구체적으로 아까 SQL 서버 컨설팅이라는 부분이 좀 어떤 역할을 좀 하고 있는지에 대한 소개와 또 씨퀄로라는 어떤 회사에 대한 간략한 소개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반적인 DB 컨설팅 작업하고 동일하고요. DB에 대한 뭐 설계 작업, 모델링이나 구현하는 작업, 그리고 성능을 개선하거나 혹은 관리를 하는 작업, 혹은 갑작스럽게 어떤 문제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troubleshooting과 같은 기술 지원 작업들, 이런 전반적인 작업들이 컨설팅 서비스에 해당이 됩니다.
음, 음, 음,
저희 씨퀄로는 원래 전신이 그 필라넷이라고 하는 컨설팅 회사, 마이크로소프트 컨설팅 회사의 DB 사업부였습니다.
음, 음,
사업부 체제였는데요. 지금 저희 그 정원혁 대표가 이사로 계실 때 이제 뭐 저를 포함해서 지금 있는 멤버들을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씩 이제 모아서 컨설팅 서비스를 2005년 3월부터 시작을 하게 됐고요.
음,
2008년 9월쯤에 필라넷 DB 사업부로 있다가 독립법인으로 씨퀄로라는 이름으로 이제 분사를 했고요.
음,
저희 솔루션도 몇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예, 뭐 그 모니터링이나 튜닝이나 기타 관련된 여러 가지 솔루션을 갖고 솔루션 지금 지원하고 판매하는 작업도 같이 하고 있고, SQL 서버나 DB 관련된 강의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정부 쪽에 관련된 사업 강의도 하고 있고, 일반 교육센터 강의도 하고 있고, on-site 강의도 많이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예, 컨설팅하고 기타 관련된 서비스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SQL 서버 2008의 대용량 처리 이슈에 대해서 컨설턴트 입장에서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근데 뭐 사실 시장에서 그런 얘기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가 이 정도 커졌으니까 이젠 다른 DBMS로 바꿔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음,
그리고 대부분의 사이트에서 SQL 서버가 정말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그러니까 LOB라고 해서 line of business, 그래서 핵심 뭐 ERP 시스템 같은 경우도 수테라급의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고 계시고 SQL 서버 기반의 ERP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잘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실제적으로 정말 중요한 거는 그 DBMS를 얼마만큼 잘 활용해서 얼마만큼 잘 implementation 해서 구현해서 사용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뭐 특정한 DBMS를 선택했다고 해서 뭐 고가용성에서 뭐 성능에서 무조건 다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같은 비용을 가지고 그만큼 투자를 했다면 그 금액을 똑같이 마찬가지로 SQL 서버에 투자를 하셨다면 절대 뒤지지 않는 동등한 비교 대상이 된다면 충분히 이제 SQL 서버에서 2005 때 No more underdog이라는 표어가 있었거든요. 더 이상 이제 하루카가 <laughs> 아니라 이제 enterprise 시장에서도 어디다 내놔도 뒤처지지 않는 만한 그런 제품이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에 금융권의 차세대 시스템 오픈한 것 중에 모 금융사의 차세대 오픈한 것 중에 경쟁사 DB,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SQL 서버가 아닌 경쟁사 DB를 가지고 3tier로 3계층으로 시스템을 구성을 하고 transaction 수가 초당 3,000 transaction 정도, 동시 사용자가 아마 2,000 내지 3,000 정도 얘기했던 시스템이 있었는데요. 이 시스템이 초대형 시스템이라고 소개를 했어요. 하드웨어가 HP 슈퍼돔, 그 시스템에 대한 스펙이랑 내용을 보면서 지금 제가 담당하고 있는 고객사가 생각이 떠올랐거든요. 왜냐하면 그 고객사는 지금 하드웨어적으로 보면 HP 슈퍼돔의 한 반 정도 규모, transaction 수로 따지면 초당 3,500, 4,000이 넘습니다. 거기는 또 two tier입니다. 그 정도에서 시스템 사용량 평균 CPU가 20%대. 저로서는 비교가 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 시스템이 초대형이면 그럼 여기는 어떤 시스템인가? 그러면 만일에 이 시스템이 지금 middle range급 하드웨어인데 HP 슈퍼돔과 같은 하이엔드급으로 가면 도대체 얼마나 더 많은 동시 처리와 서버 처리량을 보여줄 수 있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SQL 서버나 윈도우즈가 결코 enterprise급 시장을 수용할 수 없는 그런 제품이 아니다라는 것을 상대적으로 보여주고요. 대용량에 대해서 현업 그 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인식들은 상당 부분 좀 오해되어 있거나 곡해되어 있는 부분들. 오라클 RAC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저희가 오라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오라클 RAC에 대해서 이렇게 뭐 정확하게 뭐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좀 맞지 않는 것 같고요. 오라클 전문가들을 만나서 얘기를 이제 들어보면 아무래도 그 시장에서 좀 이상적으로 부풀려지는 부분들이 이제 분명히 있다라는 거고요. 잘 쓰고 있는 데는 얼마든지 잘 쓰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RAC를 직접적으로 얘기하다기보다는 그 윈도우즈에서 제공하는 좀 다르지만 clustering 서비스나 혹은 SQL 서버에서 제공하는 미러링 서비스를 단편적으로 이제 비교를 하자면 정기적으로 시스템의 downtime을 가져갑니다. 그건 뭐 어느 시스템들이나 대부분 다 아시니까요. 그 정해진 시간에 downtime을 가져가는 거는 사실은 고가용성하고는 관련 없는 얘기거든요. 그거 뭐 RAC를 쓰건 뭘 쓰건 그 정해진 시간에 downtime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 말고 비정기적으로 시스템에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를 경험했을 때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시스템의 가용성을 복원할 수 있느냐라는 건데, 지금 담당하고 있는 고객사 한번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Clustering 서비스를 이용해서 스탠바이 하고 있는 서버가 서비스를 받아 넘겨서 서비스 on이 될 때까지 1분이 채 안 걸렸습니다.
한 50초 정도였었거든요. 웹페이지 쪽에서 페이지 오류가 발생을 했을 때 사용자는 모르지만 그 페이지가 이제 로그로 남기는 거를 보고 시스템 파트 쪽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라고 생각하는 정도가 다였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99.99% 이상의 가용성은 윈도우즈나 SQL 서버에서도 얼마든지 2005나 2008로 업그레이드 하거나 혹은 migration을 하실 때 전후 작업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그 작업 경로들과 작업 내용들이 있는데 일반 사용자들이나 현업의 관리자분들이 그런 것들을 미리 학습을 하거나 적용하기는 쉽지 않으시거든요. 2005든 2008이든 업그레이드나 migration을 이제 외부의 도움 없이 직접 하고자 하신다면 반드시 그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좋은 기술 자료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자료들을 충분히 검토하시고 또 필요하다면 외부의 도움을 받아서 정상적인 작업 경로로 업그레이드나 migration을 진행을 하셔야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2005로 올라갔는데 왜 더 느려져? 혹은 2008로 느렸는데 더 느려져? 이런 얘기들을 피하실 수 있는.
그 R2 버전에는 사실 2000에서 2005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였고 2005에서 2008 또 제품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래서 2000에서 2005 할 때 뭐 거의 출시 시간이 한 6년 정도 걸렸기 때문에 그 이후로 2년마다 새로운 제품을 내놓겠다라는 약속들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제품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핵심 코어 기능은 바뀌지 않습니다. 좀 더 비즈니스들을 많이 지원을 하다 보니까 각 비즈니스의 요구사항에 맞는 그런 기능들이 추가로 더 붙여지게 됐고, 뭐 100테라가 넘는 그런 데이터 웨어하우스를 지원하기 위해 여러 대의 서버를 하나로 묶어서 관리한다든지 이런 parallel data warehouse 같은 이런 기능도 새로 추가가 됐고, 정말 이제 하이엔드급의 성능을 지원하기 위한 것들이 많이 추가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MVP 활동 자체는 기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제품이나 기술을 사용하는 대외 고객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 고객들이 필요로 한 기술적인 혹은 뭐 기술 이외 여러 가지 필요한 부분들에 있어서 도움을 드리는 역할, 뭐 그것이 뭐 웹상의 어떤 글이건 아니면 대화이건 아니면 책과 같은 이런 어떤 출판물이건 아니면 뭐 그 동영상이나 강의 같은 어떤 그 매체를 통해서건 간에 그 사용자들에게 도움을 주고 그리고 이제 공감대를 형성을 하도록 하는 활동들이 전반적으로 MVP 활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MVP는 1년 단위로 선정이 됩니다. 그 활동 내용을 근거로 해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정말 열심히 활동하신 분들에 대한 일종의 어워드 개념, 예, 일종의 이제 보상 개념이죠. 참 감사하다라는 뜻으로 MVP라고 하는 어워드를 주게 되는 거고요. 1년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에 MVP 로서 받게 되는 혜택은 그 마이크로소프트 개발자 쪽의 그 MSDN 서비스나 아니면 IT 프로 쪽의 그 TechNet 서비스 같은 것들, 뭐 단순하게는 제품이 들어있는 CD나 아니면 DVD 같은 것들, 혹은 온라인 다운로드를 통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제품들을 적어도 자기 개인 PC 안에서는 마음껏 테스트하고 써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네. 네. 음, 음,
두 번째는 그 MVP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준사원 대우를 받습니다.
음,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의 이 중요한 데이터나 기술적인 자료들, 정보들을 MVP와 함께 공유를 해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매우 큰 도움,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와 제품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거고요.
음, 음, 음,
매년마다 MVP Summit이 연초에 열립니다.
네.
3월, 4월 중에 MS 본사 시애틀에서 MVP Summit이 열리고 그때 전 세계 MVP들이 다 모여서 함께 마이크로소프트랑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게 되는데요.
음,
내가 가지고 있는 의견이나 혹은 제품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들을 제시를 했을 때 마이크로소프트가 그것을 매우 가치 있게 받아들여주고 반영이 돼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품이 나왔을 때 아, 저거 내가 피드백했던 부분인데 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 내가 제품에 간접적으로만 참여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놀라웠던 부분들.
음, 음,
가장 큰 부분은 역시나 저희가 이제 책이나 글로서밖에는 만날 수 없는 외국의 전 세계의 유명한 실력 있는 전문가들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
음, 음, 음,
그 사람들의 어떤 여러 가지 정보들을 함께 나눌 수 있다라는 거.
음,
뉴스그룹을 통해서건 아니면 MVP Summit이나 혹은 PASS와 같은 이런 세미나, 컨퍼런스를 통해서 만나서 교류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부분입니다.
음,
그로 인해서 스스로 이렇게 한 단계 이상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다라는 부분이 MVP가 됐을 때 가장 좋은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음, 음,
그런 이유로 인해서 제가 뭐 세미나를 하거나 글을 쓰거나 강의를 할 때마다 항상 그 첫 타이틀에 MVP가 되십시오 라고 이제 권장드리는 항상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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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 동영상을 보시게 될 많은 분들한테 마이크로소프트 MVP에 꼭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음,
기존 MVP를 통하시면 우대를 받습니다. 그래서 <laughs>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알아보시고요.
<laughs> 아, 음,
도전해 보시고 뭐 필요하시면 기존 MVP 혹시 주변에 계시면 도움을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